열사 문화에 또 부합되는 형태로서 발전되는 세미나가 되었으면 합니다. 그리고 아까 오늘 발표하신 분의 우리 이근근 교수님의 교육박물관에 대한 이야기. 나는 박물관을 역사박물관만 보았지. 또 미국에 가면은 카운티 단위로 박물관들이 다 있습니다. 그런데 교육박물관이라고 따로 보는 것은 좀더 특이해요. 그것도 우리나에서 라 다섯 군데가 있다 했죠. 그런데 거기에 또 우드사이드라는 그 학자의 이론을 적용하면 보다 더또 효과 있는 박물관으로 발전 하지 않을까 저도 상당히 의미 깊게 보았습니다. 그리고 나는 또그 다음에 문화자치라든가 지리산 남학산산신제그 이야기도 어, 관심 있는 분들은 많이 또 어, 거기에 시사점을 얻으리라고 생각합니다.